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1절로부터 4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로부터 4절, 제가 가진 신약성경 399면 요한계시록 1장 1절로부터 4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4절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쓰고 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다같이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시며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아멘. 할렐루야. 네. 화요일 새벽 2부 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 여러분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계시와 예언의 말씀 요한계시록, 계시와 예언의 말씀 요한계시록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갑작스럽게 우리 곁을 떠나가신 고 차태국 장로님께서 주님 품에서 안식할 것을 믿으면서 유가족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원래 담임 목사님께서 화요일 새벽 2부 예배도 설교를 하실 예정이었는데 차태욱 장로님 천국 환송 예배가 오전 6시에 잡혔기 때문에 지금 예배를 인도하러 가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대신하게 되었고요. 이따가 이제 화장장인 용인 평온의 숲으로 가기 전에 교회에 잠깐 들린다 그래요. 그래서 아마 7시가 조금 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제가 오랜만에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 달 좀 넘었던 것 같아요. 이제 저도 이제 우리 교회에서 사역의 마무리를 지금 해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제 어떤 말씀으로 마무리를 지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무래도 이 요한계시록으로 마무리를 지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본문을 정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저는 이제 설교 기회가 주어지면 요한계시록을 다뤄볼까 생각을 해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대한 흔한 오해들이 있습니다. 흔한 오해들이 있는데 아마도 이것은 여러분들도 한 번쯤 다 경험을 해보셨을 것 같고요. 역사적으로나 아니면 심지어 많은 교회 그리고 목회자의 세계에서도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에 대해서 의견이 통일된 것 같지가 않아요. 아직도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로지 성령님의 조명 아래에서 어떻게 요한계시록을 바르게 읽어야 하느냐, 이런 것을 성서신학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드리는 말씀들이요, 여러분들이 원래 알고 계셨던 부분과 다소 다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제가 먼저 양해를 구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입장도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저도 오랫동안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왔었고 충분히 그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들이 어떤 특정 누군가를 비방하고자 하는 것도 아니고 어디까지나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성경을 우리에게 전해준 하나님의 원래 의도가 무엇인지를 놓고 저도 나름대로 치열하게 고민을 해보고 나서 드리는 말씀이라는 것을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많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요, 이 계시록의 말씀을 어떤 암호화된 비밀 문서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암호화된 비밀 문서다. 그래서 암호를 풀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한 상황들이 알게 모르게 역사를 통해서 아니면 우리 주변의 문화나 심지어 설교를 통해서도 많이 형성이 되어 왔어요. 저는 개인적으로요, 어렸을 때 친구로부터 이 오멘이라는 영화가 있다. 근데 거기 보면은 666이라는 악마가 나오는데 이 악마를 대적하다가 신부도 죽고 결과적으로 악이 선을 이기더라. 십자가도 필요 없더라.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어요, 학교에서. 그래서 나중에 TV에서 그 영화가 하길래 제가 봤는데 진짜로 그 친구 이야기처럼 악이 이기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성경을 찾아봤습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8절에 찾아보니까 그 수는 사람의 순이 666이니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찾아보니까 진짜 이런 말씀이 있구나. 어린 마음에 그것이 얼마나 두려웠었는지 모릅니다. 아, 이런 게 진짜 있구나. 왠지 요한계시록은 더 파서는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계시록에 보면은 재앙이 계속해서 나오잖아요. 그죠? 재앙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우리가 이 재앙을 다 겪어야 되고 인류 종말의 때라는 그런 주제와 맞물려서 야, 이 세상 다 망할 거다, 그런 두려움이 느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요, 사이비나 이단들이 이 요한계시록을 어떤 미래에 일어날 예언의 책으로 여겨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미혹을 받았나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예전에 다미선교회 같은 사건도 있었고 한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릴 수가 있고 한 가정을 망가뜨릴 수가 있습니다. 이단 사이비가 아니더라도요, 기독교 내에서도 특히 이제 19세기 초반에 존 넬슨 다비라는 분부터 해서요, 스코필드라는 분을 거쳐서 할 린지라는 사람이 1900년대 중반에 쓴 위대한 행성 지구의 종말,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 팀 라헤이 또 제리 젠킨스가 저작한 레프트 비하인드, 이런 책들은요, 내용은요 굉장히 문자적으로 해석을 했어요. 요한계시록을 문자적으로 해석하고 급진적으로 계시록을 해석을 해서 보는 사람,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좀 많은 두려움을 가져다 줬습니다. 이것을 세대주의라고 얘기를 해요. 세대주의. 사실 우리 교단도요, 이런 입장을 채택하고 있어요. 세대주의. 그래서 공식적으로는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 우리 교단이 채택하고 있는 이 계시록의 해석의 방법입니다. 이 입장은요, 계시록에 나와 있는 내용을요, 거의 다 미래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미래적으로. 그래서 아마 분명히 지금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엄청난 재앙이 몰려오고 교회가 휴거되고 천국의 혼인잔치가 벌어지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니, 그렇게 성경에 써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 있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많을 것인데, 그리고 이것과는 또 별개로 전혀 성경적이 아닌데도 유명한 미국의 작가인 댄 브라운이라는 사람이 쓴 다빈치 코드라는 소설, 그리고 또 동명의 소설을 가지고 영화화시켜서 톰 행크스가 주연했던 다빈치 코드라는 영화가 유행을 하면서요, 이 세상이 뭔가 우리가 열심히 사는 것과는 상관없이 어떤 정해진 운명에 의해서 돌아가고 있구나 하는 그런 세계관에 우리가 익숙해지게 만들었어요. 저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더욱 주의 깊게 잘 읽을 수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계시록을 무슨 암호화된 책의 해독이라든지 아니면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처럼 미래의 일을 예언한 책으로 보는 경향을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느끼고 있어요. 그 이유는 요한계시록도요, 다른 성경의 65권의 책과 같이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다른 성경들과 같이 동일한 관점에서 해석이 되고 읽혀져야 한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최우선에 두어야 될 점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이 요한계시록이 써졌을 당시에 이 말씀을 읽고 들었던 청자들, 첫 번째 독자들은 이 말씀을 과연 어떻게 받아들였느냐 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이 말씀을 처음 들었던 사람들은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였느냐. 그래서 그 당시에 독자나 청자의 관점을 반드시 염두에 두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 내가 어떤 내용을 들었는데 이것이 자신들의 상황과는 전혀 동떨어진 수천 년 후에 일이 적혀 있는 것이라면 이 말씀을 듣고 읽고 있는 그들에게는요, 그 말씀이 크게 의미가 없을 거예요. 나랑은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독자나 청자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돼요. 요한계시록이 언제 써졌는가, 이런 기록 연대에 관한 몇 가지 의견이 있지만 현대 학자들은요, 거의 1세기 후반인 주후 90년경에서 95년 사이에 요한이 유배되었던 밧모섬에서 기록했다는데 거의 의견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한 90년대에서 95년 요 사이에 써졌다고 생각해요. 그때의 사람들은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 2000년이 지난 우리들, 2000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 우리들은 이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 것일까? 이것을 오늘 나누고자 합니다. 그럼 1장 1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아멘. 자, 1장 1절은요, 이 요한계시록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라고 얘기합니다. 계시. 계시는 아포칼립시스라고 하는데 좀 어려운 영어로 이 계시를 묵시라는 말로 써요. 묵시. 예. 감춰져 있던 것이 드러난다라는 뜻입니다. 감춰져 있던 것이 드러난다. 비밀이 드러난다. 베일에 가려져 있던 것이 명확하게 드러내진다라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인데 하나님께서 예수님한테 주셨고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예수님께 주셔서 예수님이 천사를 통해서 요한에게 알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뭔가 시작부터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이 계시 혹은 묵시라는 양식을 가지고 있다. 이것이 1번이에요. 이어서 1장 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복이 있다.
여기서는 무슨 말씀이라고 합니까? 예언의 말씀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언의 말씀. 아까는 계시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예언의 말씀. 우리가 이제 예언하면은 미래의 일을 미리 알려주는 말씀이다라고 생각하고 한 게 쉬운데요. 생각하기. 제가 예전에도 많이 말씀드렸어요. 한자가 다르다고 했습니다. 예자가. 미래의 일을 얘기하는 것은 미리 예자를 씁니다. 미리 예자를 쓰는데 이 예언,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예언들은 거의 맡길 예자를 써요. 맡길 예자. 그래서 우리가 은행에 예금한다, 증권을 예탁한다, 맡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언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언자, 선지자에게 맡긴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신탁했다는 말을 써요. 맡긴 말씀이다. 물론 선지자를 통해서 미래에 일어난 일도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맡기신 말씀, 이 신탁의 언어는요, 미래뿐만 아니라 현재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선포한다든지 아니면 현재 하나님의 백성들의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평가한다든지 하는 이 하나님의 관점이 포함된 말씀이에요. 그것이 예언입니다. 그리고 만약 미래에 대한 예언을 한다고 해도 아주 먼 미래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먼 미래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임박했다든지 가까운 미래를 이야기하게 돼 있어요. 그렇다면 1절의 계시와 3절의 예언은요, 같은 건지 다른 것인지 의문이 들 수가 있어요. 이게 같은 뜻인가 다른 뜻인가? 계시랑 예언이 도대체 무엇이 다른가? 두 가지 다요. 하나님의 뜻을, 뭔가 하나님이 무언가를 알려준다는 점에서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계시나 예언이나. 계시는요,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있어요. 이야기. 그래서 서사라고 하는데, 내러티브라고 하는데, 이 서사적인 틀 속에서, 프레임워크 안에서 어떤 초월적인 존재가 등장을 해서 인간에게 감춰진 비밀을 전달하는 그런 이야기의 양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냐면 다니엘서입니다. 다니엘서. 우리가 다니엘서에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예를 들면 느부갓네살, 바벨론 왕인 느부갓네살이 금신상에 대한 꿈을 꾸지요. 그때에 다니엘에게 이게 무슨 뜻인지 천사가 나타나서 꿈의 내용을 이야기해 준다라는 거예요. 이야기의 형식에 어떤 초월적인 존재가 나타나서 인간들이 현실 속에서는 알 수 없고 깨달을 수 없고 볼 수 없는 것들을 다 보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넘어서 아, 더 큰 세상이 있구나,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가 있구나, 이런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묵시와 계시는 그런 양식을 꼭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예언은요, 환상과 같은 도구가 반드시 동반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초월적 존재가 등장해서 이야기의 형태로 전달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예언에는 목적이 있어요. 목적이. 이 예언은 어떤 변하지 않는 미래에 확정적으로 일어날 일을 통보하기 위해서 전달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이게 반드시 일어날 일이다. 그런 것보다는 이 예언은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이것을 듣고 나서 신실한 반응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예언을 할 때 그것을 듣는 사람들이 예언에 반응해서 아, 나 회개해야 되겠구나. 하나님이 나 회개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이런 반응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이 나왔다고 해서요, 반드시 그 예언대로 똑같이 이루어져야 되는 건 아니에요. 반드시 성취돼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구약 성경에 요나서가 있는데, 요나서에서 요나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야, 너 니느웨 땅에 가서 40일 후에 이곳이 망할 것이다. 이것이 무너질 것이다 라는 것을 전달을 해라. 이렇게 지시를 받았어요. 그래서 요나가 그대로 행했습니다. 요나는 선지자였지만 한 명의 이스라엘의 국민으로서 자신의 나라를 그동안 괴롭혀온 니느웨가 망하기를 내심 기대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예언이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되자마자 왕부터 해서 백성들이 옷을 찢고 회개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심판이 임했나요? 안 임했나요? 40일 후에 망할 거라고 했는데 임하지 않는 거예요. 예언에는 분명히 심판이 임할 것이다. 40일 후에 무너질 것이다 했는데 하나님은 회개한 니느웨를 벌하지 않으시고 그대로 두셨습니다. 예언이 성취가 안 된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예언의 목적이 성취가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예언을 이루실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예, 그럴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에는 어떤 목적이 있다, 반응을 일으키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요한계시록은요, 이렇게 계시로서의 성격과 또 예언으로서의 성격을 모두 갖춘 성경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감추어지신 것을 말씀하시고 천사를 통해서 요한에게 전달했기 때문에 요한은 환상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볼 수 없는 것들을 볼 수가 있었어요. 분명히 어떤 묵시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요한계시록은 예언의 말씀으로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이 처음 쓰여질 당시 초대교회 상황을 보면요, 문맹자들이 많았습니다. 문맹. 제가 예전에 정확한 통계는 아니지만 한 95% 이상이 문맹이라는 거예요. 고대가 다 그랬었다는 거죠. 그래서 글을 읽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을 낭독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유대교도 마찬가지인데 구약 성경을 누가 읽어주느냐? 대제사장이 먼저 읽어줘요. 그 다음에 제사장들이 읽어줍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초대교회도 장로나 지도자들이 읽고 성도들은 듣습니다. 그래서 읽는 자와 듣는 자, 그리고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예언의 말씀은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행하고 지킬 것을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을 행하고 지킬 것을 염두에 두고 있다. 단순하게 이런 이런 일이 미래에 일어난다, 이것을 통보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읽고 듣고 행하여 지키는 반응을 이끌어내는 그런 목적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읽을 것이냐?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한계시록도 편지라는 거예요. 서신이다라는 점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1장 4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시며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아멘. 자, 요한이 어디에 편지를 합니까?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를 하는 거예요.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이 교회들이 실제로 존재했던 교회일까요? 아니면 가상의 교회일까요? 실제로 존재했던 교회입니다. 실제로 존재했던 교회. 지금 튀르키예 지방, 터키죠. 터키 지방에 존재했던 교회가 틀림이 없고요. 이 요한계시록이 편지다, 서신이다라는 얘기는 실제로 편지가 교회에 전달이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그리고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인데 편지를 보내는 데는 목적이 있어요. 그곳에 특수한 상황을 염두에 두고 편지가 전달이 된 것입니다. 요한이 지금 이 서신을 쓸 당시는요, 여전히 로마 제국의 지배하에 있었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도미티안이라고 하는 황제가 기독교인들에 대한 핍박을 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황제 숭배를 강요했어요. 황제가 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나를 숭배해라.
이것을 지키지 않는 사람의 죽이는 그런 순교자들이 나오게 되었어요. 무엇보다도 지금 이 글을 쓰고 있는 요한 역시도 밧모섬에 감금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이 서신이라는 것은요, 역사적으로 그 당시 교회에 이 이야기를 전달받아야 될 특정한 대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또한 요한계시록이 머나먼 미래에 벌어질 일을 다루는 그런 성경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이 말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그런 편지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요한계시록은 실제로 존재하던 교회에 보냈던 역사성이 있는 서신이면서 또 계시이자 예언인데, 예언은 우리의 반응을 요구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읽고요, 어떤 반응을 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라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앞으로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니까, 예를 들어서 대접재앙이 쏟아지게 될 것이니까 어디로 피해라, 이런 반응을 요구하기 위해서 이 성경이 기록이 되었을까요? 그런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의 앞에 있는 65권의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증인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삶을 살라는 놀랍도록 똑같은 메시지를 이 요한계시록에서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성경은 일관성이 있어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똑같은 관점에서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네. 하루하루의 삶을요, 충실하게 살라는 것이 바로 성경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오래 사셨으니까 더 잘 아시겠죠? 인생이 짧아요. 저도 벌써 그렇게 느끼고 있는데 짧습니다, 인생. 인생이 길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나그네로 살도록 허락하신 궁극적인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보면요, 신령한 몸으로 부활해서 들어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 즉 새하늘과 새 땅에서의 삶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 삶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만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는요, 고통과 슬픔이 없는 나라라고 했어요. 동시에 그 나라는요, 하나님의 성품대로 정직과 공의와 신실함이 어우러진 매우 윤리적인 나라라는 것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최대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 걸맞은 그런 윤리의식을 길러야 되고요. 그것을 실천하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나의 힘으로 되느냐? 나의 의지만 가지고 되느냐? 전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해왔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얘기하셨잖아요. 새 언약을 너희 마음에 새길 것이다 얘기했습니다. 우리 마음이 우리 마음대로 안 되기 때문에 새 언약, 그 중심에는 성령이 있는 것이에요. 성령. 내 영을 너희의 속에 두겠다. 에스겔서 36장 26절 27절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성령님을 보내주시는데 그냥 보내줄 수가 없습니다. 이 성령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새 언약 성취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희생을 하셔야 되고 부활하셔서 또 다른 보혜사, 하늘로 올라가셔서 또 다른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야만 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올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피 흘림을 통해서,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로 값진 보혜사 성령님이 선물로 보내주셨다는 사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런 최상의 삶, 최선의 삶을 살기 위해서 성령님을 의지해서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